서울 도시 지하철 팔 호선입니다.
오늘 하루도 기분 좋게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. 안전한 운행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 역은 암사, 암사. 다음 역은 오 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는 천호 풍납토성, 천호 풍납토성. 다음 역은 강동구청, 강동구청. 다음 역은 몽촌토성 평화의 문, 몽촌토성 평화의 문. 다음 역은 이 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는 잠실 송파구청, 잠실 송파구청. 다음 역은 구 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는 석촌 한솔병원, 석촌 한솔병원. 다음 역은 송파, 송파. 다음 역은 삼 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는 가락시장, 가락시장. 다음 역은 문정, 문정. 다음 역은 장지, 장지. 다음 역은 수인 분당선으로 갈아탈 수 있는 복정, 복정. 다음 역은 산성, 산성. 다음 역은 남한산성 입구 성남법원 검찰청, 남한산성 입구 성남법원 검찰청.
안내 말씀드립니다. 객차 내에서 양말 벗고 안방처럼 앉아 계시면 다른 분들이 불편해 하십니다. 조금 참으셨다가 집에 가셔서 피곤한 몸 마음껏 푸시기를 바랍니다.
다음 역은 단대오거리 신구대학교, 단대오거리 신구대학교. 다음 역은 신흥, 신흥. 다음 역은 수진, 수진. 다음 역은 수인 분당선으로 갈아탈 수 있는 모란, 모란.
다음 정차할 역은 주니앤도리역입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